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2절 13절 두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2, 13절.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쉬운 성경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모든 선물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도록 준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서로 섬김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욱 강하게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사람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목적에 따라 이 세상의 가치가 흘러가는 대로 자신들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저희들에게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주 예수 안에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오늘도 그런 감격을 가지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바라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오 보이지 않는 것이기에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살리시는 복음을 듣기를 원합니다. 가장 부족한 종에게 은혜를 더하시길 원하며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또 우리 안에 있는 미움과 연약함들을 성령께서 깨끗게 해주시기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자, 어제 우리 주안에교회 모든 식구들 정말 많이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렇게 어제 보니까 얼굴도 시커멓게 타신 분도 계시고 저도 거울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 얼굴을 보고. 자, 각자 자신에게 주신 탤런트로 섬겨주시는 여러분들의 헌신과 섬김으로 어제 결혼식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예식보다 아름다운 예식으로 치루어진 것 같아요. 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북원 형제와 은재 자매가 참 먼 이국 땅 부모님 떠나와서 공부하느라고 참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 중에 또 둘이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모든 예식을 준비하는 거 이게 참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북원 형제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금요일 저녁에 제가 결혼식에서 울면 힘들어서 우는 겁니다, 목사님. <laughs> 이런 얘기를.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저희들이 어제 참 우습고 기쁘고 또 감사할 수 있던 것은 모든 교회들이 함께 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테이블도 나르고 음향기기 set up하고 또 사진도 찍어주고 음식으로 서빙으로 또 축하로 데코레이션으로 또 저희가 예전에 한번 예배드리다가 전기 떨어진 적이 있었죠. 또 예식 중에 전기가 떨어질까봐 일찍 오셔서 전기 소켓을 또 다 갈아주시고 점검해주시고 또 그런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청년들 사실은 이번 주가 제일 바쁜 주간이에요. 저희 주안의 교회는 청년들이 많은 교회이기 때문에 이번 주간이 가장 인원이 적고 그런 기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정말 많은 청년들이 늦은 시간까지 마지막까지 다 정리하고 또 쓰레기까지 정리하면서 웃음 잃지 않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너무도 감사하고 또 사랑스럽고 주안에교회 목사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도 자랑스럽고 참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늘 그렇지만 저는 또 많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이 길 앞에 어떤 또 다른 기쁜 일이 있을까? 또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내는 일에 같이 참여하여서 그런 사람들이 온전하게 서는 모습을 보고 함께 기뻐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까 하는 기대와 설레임이 언제나 있어요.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어떤 산도 넘을 수 있을 것 같고 어떤 풍랑이 이는 바다도 건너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많이 섬기고 우리를 통해 어떤 사람들이 예수의 사랑과 은혜를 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못 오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많이 축하한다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2주 전에 함께 나눈 직업과 소명에 대한 말씀에서도 언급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직업이나 무엇인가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잘하게 된 어떤 능력들은 교회된 성도들 그리고 장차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은사라고 합니다. Talent, spiritual talent예요. 이것이 지금 예수 안에서 함께하고 있는 성도들과 앞으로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 될 잠재적인 형제 자매들, 크리스천들을 위해 아낌없이 사용되고 또 헌신적으로 사용될 때 그것을 우리가 콜링, 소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여러분들이 어떤 탤런트나 여러분들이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을 소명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명성과 자신의 가치 증명이나 밥벌이나 부의 축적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세상을 사랑함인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 것으로 취하는 커다란 죄가 되는 것입니다.
초기 교회는 교인들이 서로 자기 것을 내 것이라 하지 않으며 서로를 섬겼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모든 것, 지식이나 기술, 돈, 시간, 탤런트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에 대한 인정이었고 그것이 당연히 나를 통해 교회 성도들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십자가의 복음을 그들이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만 나올 수 있는 모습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나눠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교회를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죠. 아멘. 그 사랑을 받은 교회와 성도가 자신의 모든 것을 예수를 위해 내어놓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예수를 위해 내어줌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마태복음 25장 37절부터 40절까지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때 의인들이 대답할 것이다. 주여, 언제 주께서 배고프신 것을 보고 우리가 먹을 것을 드렸으며 언제 주께서 목마르신 것을 보고 우리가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맞아드렸으며 언제 주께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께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우리가 찾아갔습니까? 왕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아멘. 여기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굶주린 사람들, 집이 없는 사람들, 입을 옷이 변변치 않은 사람들, 병든 사람들, 심지어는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우리가 어떤 인풋을 주었을 때 아무런 아웃풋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고 그들을 통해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더더욱 없는 절대 약자들이며 내 도덕적인 가치 기준에 함량 미달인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덮어내어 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크리스천의 가장 큰 특징이 자신의 약점을 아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하는 그 사람들이 크리스천들인 것입니다. 이들이 작은 예수들이에요. 바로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 교회 성도들에게 한 모든 것이 예수께 한 것으로 카운트되고 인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 앞에서 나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을 때 이런 모습이어야 돼요.
오늘 본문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에베소서 4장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모든 선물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도록 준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서로 섬김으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더욱 강하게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 선물, 능력, 지식, 재물 모든 것 무엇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기 위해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섬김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더욱 강하게 세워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교회의 부흥이라는 것은, 교회가 강하게 되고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한다는 것은 성도의 수가 늘어나고 교회의 재산이 늘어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유력한 사람이 교회 안에 있으므로 교회가 더 힘을 얻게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역사 가운데 교회는 늘 가난해진 사람들의 헌신과 섬김, 자기를 내어주는 십자가를 통해서 부흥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유력자들에 의해서 교회가 부흥한 것이 아니에요. 세상적인 부와 명예와 사람의 수가 많아지고 교회 재산이 많아지는 것은 오히려 그 교회를 교회되게 하지 못하는 누룩일 수 있어요. 누룩. 고린도전서 5장 7절 개역개정 성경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교회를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서 불러내어진 사람들의 모임이란 뜻이에요. 이 세상에서 불러내어졌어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아닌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인생의 소망으로 붙들고 이것으로 서로 격려하며 함께 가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 모임의 인사가 마라나타였던 거예요. 주 예수가 곧 오신다라는 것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이 교회 성도들을 누룩 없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누룩은 빵을 부풀리죠. 공갈빵이라고 하는 빵에는 누룩이 잔뜩 들어가 부풀려져 있습니다. 누룩이라는 것은 부풀려진 자기 자랑을 이야기해요. 교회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아닌 자기 위해서 얼마든지 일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 얼마든지 봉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은 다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섬김이나 봉사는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 봉사가 될 수 없어요. 왜? 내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사랑의 감격함이 그 사람의 마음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힘과 의지로 만들어내는 봉사와 헌신이기 때문에 자신의 기분과 자신의 가치 판단에 따라 얼마든지 그런 봉사와 헌신은 거두어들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가치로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여인을 덮어주십니다. 그 사람을 이 세상의 도덕적인 가치로 판단하지 않고 그 여인을 섬겨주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해주십니다. 세상의 힘의 상징인 남편을 5번이나 바꾸었던 당시 세상 사람들의 시각에 부도덕한 한 여인에게도 피곤함을 무릅쓰고 찾아가 우물가에 앉으셔서 그 여인을 만나주시고 그 여인에게 복음을 증거해 주십니다. 교회의 재산, 성도, 수, 그것이 교회를, 목회를 성공적인 목회로 이끌어간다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교회의 자랑이 되어 있으면 바로 그것이 누룩입니다. 교회는 한 명의 영혼이라도 세상의 가치로 살던 데에서 불러내어져 예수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을 함께 기뻐하는 그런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점검을 해보십시오. 먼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를 통해 흘러나갈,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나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은혜와 감격과 감사가 내 안에 채워져 있는지, 날마다 내 안을 채운 이 보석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합니다. 나를 채운 그분의 사랑과 은혜가 반드시 누군가를 예수의 사람으로 준비시키는 데 흘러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그것이 흘러가고 있는지, 내 안에 있는 다른 나의 의지에서 그런 사랑과 봉사와 헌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는지. 만약에 그렇다면 그런 것이 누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 있겠어요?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의 안에 있던 모든 의도는 그분 앞에 반드시 벌거벗기듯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2절, 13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사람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섬김과 봉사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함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온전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온전함, 헬라어로 텔레이로스라고 하는 단어가 구약의 몇 가지 단어로 사용되었지만 그중 가장 중요하게 사용된 경우가 히브리어로 살렘이라고 합니다. 살렘. 완전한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우리가 샬롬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요. 인사입니다. 양쪽 편에서 조금 더 적대감이 없는 상태에서 오는 평강, 안녕을 의미해요. 그런데 이것을 헬라어로 다시 번역을 하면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평강, 안녕입니다.
에이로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이 에이로라는 단어는 결합시키다, 둘을 묶어내다, 하나가 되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멍에를 같이 매라라고 하는 멍에라는 의미가 나옵니다. 에이로에서, 에이레네라에서. 에이레네라는 말은 어떤 관계가 하나로 묶어져 하나로 되어버린 상태에서 나오는 평강, 평화, 안녕을 의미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바인딩입니다. 묶이는 거예요. 온전함이라는 것의 의미가 바로 매임, 바인딩, 멍에라는 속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기독교에서는 온전함이. 우리 성도들 교회는 예수의 사랑으로 서로 매임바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하는 말, 행동은 예수 그리스도께 하는 것이에요. 둘이 하나 된 것이 에이레네며 평강이듯 온전함 텔레이로스 역시 하나로 묶여져 한 몸이 되어 서로를 섬기고 헌신하며 기뻐하는 상태, 바로 그것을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로 신약교회가 처음 태어나던 날이 성령이 임했던 오순절입니다. 그날은 다른 말로 칠칠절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날 제사장은 처음 추수한 보리를 빻아서 반죽해서 한 덩어리의 빵을 만들어 하나님 앞으로 가져와 그것을 흔들어 제사로 드렸습니다. 이날이 칠칠절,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해 교회가 탄생한 오순절과 같은 날입니다. 교회는 자신의 모든 가치와 개별자아가 성령에 의해서 빠지고 가루가 되어 하나의 빵으로 뭉쳐져 존재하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를 중심으로 우리의 개별자아가 성령에 의해 다 빠지고 부서져 바인딩되고 한 빵이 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함께 뭉쳐져 있는 사람들이에요. 교회이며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통해 누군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으로 준비시켜 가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은사들을 주셔서 나를 통해 누군가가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 하시는 것, 그런 일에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은 정말로 감격스러운 일이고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참 크리스찬들은 다 죽어도 다 내어주고도 그의 얼굴은 기쁠 수 있는 것이고, 힘들고 주저앉고 싶을 정도로 모든 힘을 다 사용했어도 누군가가 기뻐하며 예수 안에서 만들어져가는 모습을 보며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나의 눈물과 기쁨, 헌신, 물질, 시간, 탤런트를 통해 누가 예수 안에서 준비되고 그렇게 서로를 섬기며 교회는 더 강하고 건강해지며 그 안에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닮아 온전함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안에교회 평생 실천 주제 말씀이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입니다. 오래간만에 다시 한번 개역개정 성경으로 한 목소리를 읽으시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성도는 누군가 기뻐하는 자리에서 함께 기쁨을 나누고 그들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하고, 성도가 우는 자리에 우리들은 반드시 달려가 함께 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교회이고 성도인 겁니다. 저희 교회는 잠시 머물다 떠나가는 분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졸업을 하고 또는 졸업을 하고 잡을 잡아서 다른 곳으로 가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남아있는 분들은 사랑에 지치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가까워지고 또 그 사랑이 익어가고 무르익을 무렵이면 누군가는 떠나야 되고, 그러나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워져가는 그 과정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제 결혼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정이 세워진 자리, 저와 우리 성도들이 모든 힘으로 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으로 축하해주고 섬긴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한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가정으로 태어나는 일에 그 자리에 증인으로 있었던 것, 그 자리에 작은 손이 되어 있었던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 주 청년들의 졸업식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이곳에서 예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는 동안 힘겹게 공부하고 애쓰는 가운데 그들을 섬겨주는 작은 손들, 그때 그들이 힘겨워할 때 같이 있었던 그것만으로 저희들에게 충분한 거예요. 저희 교회의 역할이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계속 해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을 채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퍼고 퍼주고 퍼내어도 마름이 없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우리를 채우고도 남습니다. 전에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카운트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카운트할 수 없고 숫자로 헤아릴 수조차 없는 거예요. 그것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끝없이 퍼줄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주안에교회 성도님들이 이러한 모습으로 이 자리를 지키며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서 가는데 그 자리에서 손이 되어주고 섬기고 헌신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해보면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 우리는 그것의 주인이 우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만을 위해서 사용한 적이 참 많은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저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 누군가가 예수의 사람으로 준비되고 그들이 예수의 은혜 안으로 들어오는 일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 일보다 더 귀한 일이 없음을 알고 기꺼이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고 헌신하게 해 주십시오. 특별히 이번 주는 이제 청년들이 기말고사를 치릅니다. 또 이들 기말고사 잘 치를 수 있게 지치지 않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졸업하는 청년들의 앞길들 하나님께서 또 섬세하게 이끌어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퍼주다가 또 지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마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채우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기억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퍼주고 더 많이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주안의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